이분은 사주에 돈을 깔고 있습니다. 도화살이 굉장히 많아요, 이분이. 도화살이 많은데 그럼 낙천적인 철이 없다. 이 사주를 보니까. 안녕하세요. 천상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저희가 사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좀 젊은 분을 가지고 왔는데 선생님께서 좀 봐주시고 이분의 향후 미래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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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생년월일은 1991년 9월 24일 여자분의 사주입니다.
예. 신미성 양띠네요. 9월.
24일입니다.
이분은 사주에 돈을 깔고 있습니다. 사주에 돈을 깔고 태어났다고요. 사주에. 연예인입니까? 연예인 사주로 나오는데.
연예인 사주로 나온다고요?
예, 연예인. 이분은 무조건 연예인 사주로 나와요. 연예인 사주. 딴 쪽 가면은 안 돼요, 이분은. 딴 쪽 가면은 자기 사주가 꺾인다고.
아, 다른 쪽으로 가면 예.
예. 이분은 타고날 때 연예인 사주로 인기도 많아요. 지금 연예인 안 해요?
연예인은 아닙니다.
연예인 아니라고요?
예, 연예인은 아닌데
딴 쪽 가면은 사달랍니다, 이 사람. 연예인,
TV에는 제법 거론은 됐습니다.
그러면 되는데, 그럼 연예인 사주인데 이 사람은 연예인 쪽 가야 돼요. 인기 많고, 그러고 이분이 찐 도화살이 있거든요. 도화살이 굉장히 많아요, 이분이. 도화살이 많은데, 그러고 좀 성격도 낙천적이고, 조금 나이에 비해서 좀 철이 없다 할까? 약간 그런 업체는 좀 있어요. 근데 이 신미생 양띠가 다른 양띠보다는 조금 양띠가 좀 우환이 있기 때문에 그 연예인과가 한 끗 차이 이렇게 했잖아, 그죠? 이분은 연예인 갈 겁니다. 지금 연예인 안 하고 있다 했잖아요. 연예인 과입니다, 이분. 이효리 있죠?
네네.
이효리 과라고요.
아, 그쪽 갑니까?
예, 이효리 과예요. 이효리가 인기 많았잖아요.
네네.
근데 이분도 이쪽 과입니다. 이쪽 과인데 지금 연예인 안 하고 있다 하긴 이효리가 안 하다가 다시 나왔죠.
네네.
네, 이 사람도 뭐 나중에 연예인 쪽 나오겠네. 뭐 방송을 하든지 뭐 연극을 하든지 뭐 VJ를 하든지 뭐 그 전부 다 그거는 연예인 쪽이잖아, 그죠? 그쪽에 방송과로 갈 겁니다, 이분은.
자기 얼굴을 보이고 뭐 자기를 어필하는 거는 뭐 다 대부분 그런 쪽에 가면 되지.
예. 그 가면 인기도 많아요, 이분. 인기 많고, 그러고 도화살이, 찐 도화살이 있기 때문에 이분은 어쩔 수 없이 이효리과예요.
음,
이효리하고 사주가 비슷합니다. 이 사람. 사주 날짜는 틀려도 사주 그 기운 자체가 똑같다고요. 근데 다른 쪽으로 가면은 안 풀리고 X 사주가 꺾인다고. 이런 사주가 딴 데 가면은. 그러고 원래가 조금 이 사람 원래 좀 많이 조심해야 되는데. 이 사람 원래 많이 조심해야 됩니다. 원래 23년도 끝나는 지점까지 최악이에요. 원래 상반에는 그런 대로가 그냥 걔한테 원래 23년도 원래 목을 조여온다 할까? 콧구멍을 두 개 만들어놓은 이유가 감기 들어가 콧구멍 한 개가 맥히면은 한 콧구멍으로 숨 쉬라고 두 개를 만들어놨거든요. 예? 그러니까 콧구멍 한 개만 있으면 코 맥히면은 숨 쉴 데가 없잖아요. 그래 콧구멍 두 개 맥히나 이렇게 막아놨다고. 근데 이분은 지금 콧구멍 이분도 두 개잖아요. 두 개인데 콧구멍 두 개 다 막아놨다 이 말이지. 다 막혔으면 입으로 숨을 쉬어야 된다고. 지금 23년대 최악으로 들어왔다고요. 후반에 들어왔기 때문에 23년도 잘 넘겨야 됩니다.
음.
이거. 잘 넘기면 괜찮아요. 잘 넘겨갖고
아,
40부터는 괜찮습니다. 근데 넘기면은 23년도 그리 어렵지도 않다 이 말이지.
올해가 최악이네요, 그러면.
최악이에요.
음.
근데 40 넘으면은 이 사람 괜찮습니다. 40 넘으면. 근데 돈은 무조건 깔고 있어요. 이 사주에.
돈은 없는 사람은 아니고.
그리고 연예인 사주에 뭐 인기 있고 이효리과가니까 이효리가 이 돈은 많잖아요.
네.
이효리과니까 예. 인기도 있고 그러고 찐 도화살도 있고 딴 쪽 가면 사주 꺾여요. 이 사람은 다른 데 가면 안 됩니다. 다른 데 가면 큰일 나요. 이 사람. 자기 사주는 자기 사주 이끄는 대로 나가야 됩니다. 아버지가 대통령인데 아가 노래하려고 하면은 아버지 엄마가 말리거든요. 근데 지 하고 싶은 대로 지 팔자대로 놔둬야 돼요. 얘는 그렇게 팔자가 타고 나갖고 지 명의사가 나도 있거든요. 그 뭐 노래함으로써 춤춤으로써. 근데 아버지가 대통령 때문에 니도 대통령 딸이 돼갖고 막 그거를 그렇게 행세해라 이렇게 하면은 자기는 자기 나름대로 사주가 있잖아. 얘도 그 이효리과란 말이야. 지금 연예인 안 한다 했잖아. 그죠?
네네.
나중에 이 연예인과 나옵니다. 뭐 방송 뭐 이런 VJ 전부 다 연예인 쪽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 사람 단점은 1구 종사, 2구 종사 못해요.
가정은 없는 그런,
예, 가정은 있는데 1구, 2구 못한다고.
음, 네네.
돈은 줬잖아요. 인기 줬잖아요. 모든 거 다 줬잖아요. 23년도 끝자락까지 이 사람 최악입니다. 요것만 넘기면은 38까지는 39, 38, 40만 넘으면 그런 대로 괜찮아요. 근데 그 중에서 23년도 최악이라고. 요걸 잘 넘겨야 된다고요. <coughs> 이게 뭐야, 이게 콧구멍 두 개 다 막히는 상태에서 입으로 숨 쉰다 생각하면 돼요. 근데 이분이 그러고 혼자 살아야 돼. 사주가. 결혼하면은 19, 29 다 땡. 그럴 바에야 혼자 벌어서 혼자 먹고 사는 낫지 뭐. 그래 좀 낙천적인 성격이고 이 원래 똑바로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 이 사람. 왜냐하면은 정신 똑바로 안 차리면은 뭐 사달라겠는데 조금 낙천적이라서 그런가 좀 철이 없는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어요. 연예인가가 좀 그렇죠. 그런 조금.
좀 아무래도 좀 <laughs> 그런 게 없지 않아 있겠죠.
근데 이분도 뭐 싱글 사주고. 근데 남자 비율 못 맞춰줍니다. 이게 남자 비율 못 맞춰줘요. 얘 누구예요?
오늘 가져온 분은 1991년 9월 24일생 여자분의 사주로서
네. 예.
전 법무부 장관 조국 씨의 딸이죠. 조민으로 유명하죠.
조민이.
예. 뉴스도 많이 나오고 뭐 학력 취소되고 뭐 그런 걸로도 많이 나왔죠.
근데 돈은 깔고 태어났어요.
예.
돈은 많이 쥐고 태어났습니다. 이 돈을 많이 쥐고 태어났으면 뭐든지 하면은 돈이 된다는 뜻이고, 또 돈이 또 집에 있고, 집에 있고, 여기가
돈은 예. 많이 보이길 좋아하는 걸 봐서는 선생님 말씀대로라면 뭐 연예인적으로 가도
네. 네, 예, 돈 깔고, 아까 음양 양양 제가 다 본다 그랬잖아요.
네네.
예. 돈을 깔고 있어요, 이분은. 돈을 까는데 사람이 조금 낙천적인 철이 없다. 이 사주를 보니까. 철이 없는 사람이 이게 마음이 독한 마음은 없거든요, 속에.
음. 그래 말도 탈도 많은데도 뭐 유튜버도 운영하고 그러고 있는 거 보면 예, 유튜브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해요? 유튜브 뭐 하는데요?
뭐,
뭘 유튜브 해요?
뭐 조민이라는 채널로 하기는 하고 있는데 좀 많이 내 보이고 있으니까
예. 예. 아니, 엄마가 그거 들어가 있는데 어쩌니?
그러니까요.
아, 그래 철이 없다. 근데 여기 안에, 여기 속 안에 묵은 마음은 없습니다. 낙천적 좀 철이 없는 애들은. 그것만 좀 그렇지. 근데 원래 잘 견뎌야 돼요. 얘한테 무슨 병과가 생기겠는데, 23년도에.
23년도가 굉장히 안 좋은 그런 해네요.
예, 예, 최악입니다.
음.
그나마 24, 25, 26, 27 쭉 괜찮은데 40 넘으면 이제 괜찮다고. 괜찮은데 약하면 안 되지만 조민씨, 예, 그것도 존댓말을 해줘야 되죠. 조민씨가 조금 낙천적인 데가 원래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정신 똑바로 차리지, 정신 똑바로 안 차리면은 웅둥에 발이 빠져본다고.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고. 똑바로 차려갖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뭐 혼자 19, 29는 이건 필요 없네 그러면. 알아서 나중에 가겠네. 그죠? 19, 29 아무리 뭐 얘기해봐 사주 이래 나오는데 이 사람들 필요 없다. 19, 29가. 뭐 상곤지 사곤지 뭐 그거는 뭐 알아서 뭐 하겠지만도.
의사 면허하고 다 취소가 되었는데 선생님 말씀으로라면 그쪽 길은 아니다라고 보이시는 거죠, 그러면?
예. 예, 예, 예. 연예인과. 예. 이효리과. 이효리과. 그쪽으로 가도 이 사람 자체가 도화살이 있기 때문에 인기는 금방 이게 안 좋은 걸 사그러지고 또 여기에 조민 씨가 또 지가 무슨 머리를 궁리해갖고 잘하면은 야가 끼가 많거든요.
네네.
끼가 많기 때문에 뭐 어떤 방향으로 방송을 하든 뭐 의하든 간에 야가 키가 좀 있죠. 키가 좀 크지요.
키도 큽니다. 아버지 닮아서 예, 키도 크고
예, 키가 크고. 근데 그 집 얼굴이 저 아빠가 얼굴이 요새 계속 안 좋아 보이대요.
뭐 계속 법적인 문제로 시달리고 있으니까.
그렇죠. 시작했으니까 뭐. 이 딸이 맞이에요.
예, 딸이 맞습니다.
근데
동생이 하나 있고, 예.
요 딸, 이 23년도만 잘 넘기면은, 야, 근데 요 잘 넘기겠나? 이게 조금 웅덩이에 빠질락 할 그게 있는데, 잘못하면은 웅덩이에 빠집니다. 웅덩이에. 근데 무조건 다들 사람들 다들 좋아하는 돈은 깔고 있네. 돈은. 아까 전에 그거는 전번에 받는 거는 돈을 가져가고 여기는 돈을 깔고 있고요. 깔고 있는 게 죄는 아니잖아. 깔고 있는 거. 이런 거 저것이 이 사람이 돈을 많이 벌어놨죠.
뭐 집안에 돈은 없는 집은 아니죠.
그렇죠. 돈이 많이 벌어놨죠.
예. 엄마도 교수고
그러고 이 사람 자체도 돈을 깔고 타고났어요. 돈을 깔고 타고났기 때문에 원래만 잘 넘기면은 괜찮아요. 원래 잘 넘기겠나. 스트레스 이런 성격도 스트레스 좀 많이 받고 이렇게 안 참고 내뱉으면 악 하고 막 감 지르고 막 이럴 낀데 저 어떤 사람 보면 저 미친년 아이가 이렇게 볼 정도로 못 견디면 이렇게 참을성 없이 막 질러본다고. 그러니까 엄마가 교도소 가 있는데 방송을 한다 하니까 방송에 가갖고 막 하하 웃고 막 그래요.
뭐 그런 것도 있죠.
그거 왜 그러지? 엄마가 안 좋은 데 들어가 있는데 조신하게 있어야 되잖아. 엄마가 들어가갖고
뭐
안 좋게 그 들어가 있는데 지 혼자 기덕거리고 있다고요?
대중들한테는 내가 그만큼 당당하다라고 어필을 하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응. 당당하다고 어필을 한다고요? 그건 당당한 게 아닌데.
그렇죠.
엄마가 들어가 있으면 같이 가슴 아파해.
사실은 일반 국민들로서는 좀 상대적 박탈감을 좀 많이 느낀 그런 분이죠.
아, 있어야 되지.
남들이 힘들게 올라가는 그런 부분들을 가짜 스펙으로 어찌 되었든지 간에 올라갔으니
그렇죠. 예. 야는 공부 쪽 하면 안 돼요. 야는 끼도 있고 찐도 화살 있고 이기 때문에 그리 1구 종사 2구 종사 못한다 하잖아.
길을 잘못 잡았네요, 선생님 말씀 보니까.
예, 예, 연예인 쪽으로 가야 돼요. 연예인 사주입니다. 연예인 하면 인기도 있고 얼굴도 뭐 조민카니까 얼굴도 이쁘, 그런 대로 괜찮죠.
이제 아버지가 뭐 또 어느 정도 훈남이니까
그러고 찐도 화살이 있는 데다가 인기도 있고 나중에 뭐 이거 이제 좀 사그러지면 그때는 연기 쪽으로 나가겠네요. 왜냐면 할 게 없잖아. 지금 다 뭐 아웃됐다면서요.
다른 곳에 나와서 뭐 30살, 40살 돼서도 뭐 의사 되는데 문제 없다라고 했으니까.
그렇죠. 아니, 야는 공부쪽 아닙니다.
음,
야는 공부쪽이 아니고 야는 저쪽 인기 있는 쪽으로 가야 돼요. 또 찐 도화살도 있고 얼굴 자체도 보면은 도화살 철철 넘쳐요. 여기는. 그것도 찐 도화를 갖고 있으니까. 진짜 백이 돈을 깔고 있으니까. 그러고 돈 깔고 있으니까 뭐 돈 걱정은 없다, 그죠? 돈 걱정은 없고 그냥 원래 조민 씨가 원래 조금 어머님도 그게 저쪽에 저게 계시는데 그 나가서 희낙낙거리면 뭐 철없는 소리는 좀 부모가 그거 들어가 있으면 같이 가슴 아파해야 되는데 근데 그게 뭐를 한다 하니까 난 방송 가가 정치 얘기하는 줄 알았다. 아, 나 그런 건 아니고 그냥 희다 웃고 그런 거구나. 근데 나중에 기회 되면은 좀 이게 다 조금 사그러지면 연예인 쪽 가면은 연예인 쪽 가세요. 제가 볼 때 연예인 과입니다. 연예인과. 끼도 있고 하니까. 끼가 있으니까 그거 간 거 아니에요? 뭐 방송인가 뭐 한다면서요.
예.
그쪽 가면 되겠네, 그러면. 그쪽 가면 이 돈 벌어요.
뭐 철이 없으니까 뭐 그런 쪽으로 가도 잘 될 수도 있겠습니다.
예. 돈이, 이 사람은 여기에 조민 씨는 돈을 깔고 태어났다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리고 조민 씨가 원래 잘 능구세요. 나이도 이제는 뭐 먹을 만큼 먹었고, 이제는 이제 나이 어른 이제 그 값을 또 해야 되고, 또 맞이렇겠죠, 그죠?
네네.
맞으니까 아버지 엄마가 많이 이제 힘들어하니까 딸도 원래 좀 말 같은 거 별로 하지 말고 좀 조심조심 해가 잘 넘구세요. 그러게 오늘은 만날 늙은 할배만 보다가 늘 이제 좀 아가씨 예쁜 아가씨를 들고 있기는 조금 제가 할 말은 별로 없네요. 그냥 조신하게 아버지 엄마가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으니까 부모님이 조신하게 떠들지 말고 조신하게 가만히 있는 게 그게 자식의 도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해요. 안녕히 계십시오.